ABC 기독교 시리즈 설교 M 13번째 시간입니다. 우리는 지난 석주에 걸쳐서 믿음으로 얻는 구원, 믿음으로 얻은 구원의 결과, 그리고 취소될 수 없는 구원이라는 제목으로 구원에 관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지난 석주의 설교가 구원에 관한 이론적인 내용이었다라고 한다면, 오늘 구원받은 이후에 성도의 삶이라는 제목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이론적인 내용이라기보다는 구원받은 성도의 삶에 관한 실천적인 내용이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내면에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그 내면의 생각에 따라서 말을 하고 행동도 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어떤 말을 하고 어떤 어휘를 사용하고 어떤 표현으로 언어를 구사하는지, 그리고 행동을 할 때 다른 사람과 더불어서 어떻게 행동을 하는지를 자세히 관찰하면 그 사람의 내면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사람의 됨됨이까지도 우리가 추측해서 알 수 있습니다. 중요한 사실은 내면의 생각은 반드시 말과 행동으로 표출된다는 말입니다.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은 인간 내면에 관한 일입니다. 믿음은 인간의 내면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믿음은 기본적으로 마음으로 무엇인가를 믿는 것이잖아요. 그러므로 내면에 속한 것인데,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내면에 사장되어 있지 않고 반드시 말과 행동으로 표출됩니다. 믿음으로 예수를 구세주로 받아들이면 그 믿음으로 인해서 표출되는 것이 어떻게 나타나느냐? 예수 믿기 이전과 다른 모습으로, 다시 말하면 변화된 모습으로 표출되게 됩니다. 모든 것이 믿음으로 인해서 달라지게 되죠. 예수를 믿게 되면 반드시 경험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 변화라는 것이라는 겁니다. 예수를 믿으면 변화는 필연적입니다. 인류의 역사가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해서 그가 이 땅에 오시기 이전인 주전, 보통 BC 영어로 표시하죠. Before Christ. 그렇게 BC와 그가 오신 이후인 주후 AD, 라틴어라고 말씀드렸죠. Anno Domini 그런 뜻인데 In the year of our Lord, 우리 구주의 시대라는 말로 영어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인류의 역사가 BC와 AD로 구분되듯이 예수를 믿는 사람의 삶도 예수를 믿기 이전의 BC의 삶과 예수를 믿은 이후의 AD의 삶으로 명백히 달라집니다.
믿음이 반드시 삶의 변화를 동반하는 이유는 예수를 믿는다라는 것은 추상적인 일이거나 관념적인 일이 아니라 예수를 믿는다라는 것은 예수로 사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를 몰랐을 때는 자기가 자기 삶의 주인이 되어서 자신이 원하는 대로 살았을지 모르지만 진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가르침이 그를 믿는 그의 인격과 삶 속에 침투해 들어옵니다. 그러니 어떻게 되겠습니까? 변하지 않는 것이 이상한 일입니다. 그 결과 많은 것들이 변화되게 되어 있습니다. 말이 변합니다. 행동이 변합니다. 가치관이 변하고요. 인생관이 변합니다. 삶의 스타일이 변하고 삶의 목표가 변합니다. 중요하고 의미 있게 생각하는 것들이 달라집니다. 예수를 믿지 않았을 때는 돈으로, 쾌락으로, 명예로 살았을지 모르지만, 그리고 예수를 믿지 않았을 때는 돈이, 쾌락이, 명예가 삶의 목표였을지 모르지만 예수를 믿게 되면 그런 헛된 것으로 살지도 않을 뿐만 아니고 그런 헛된 것을 삶의 목표로 삼지도 않습니다. 예수를 믿지 않았을 때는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으로 살았을지 모르지만 예수를 믿으면 결코 그렇게 살지 않고 그렇게 살 수도 없습니다. 죄를 죄로 여기지 않던 옛 생활과는 달리 죄를 멀리하고 죄를 미워하며 죄와 싸우는 삶을 살게 됩니다. 여러분, 이런 변화는 예수를 전혀 믿지 않다가 믿게 되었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기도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교회는 열심히 다니지만 형식적인 신앙생활을 했던 사람이 영적으로 크게 각성해서 회개할 때 나타나는 현상이기도 합니다. 분명한 사실은 예수를 믿는 믿음은 그 사람을, 그의 삶을 변화시킨다는 거예요. 여러분, 구원은 지난 3주 동안 제가 계속해서 강조했지만 조건이 필요한 것이 아니에요. 구원은 딱 한 가지라니까요. 하나님께서 값없이 주시는 은혜로 받는 선물이에요. 누구에게요? 예수를 진심으로 믿는 사람에게 주시는 선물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고 믿음만 있으면 그 어마어마한 구원의 선물을 주시고 나서 팽개쳐 놓느냐? 그렇잖아요. 하나님은 구원받은 당신의 백성에게 그의 합당한 삶을 요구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집트에서 종살이하던 당신의 백성들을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시키시고 그들을 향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니라. 그리고 그걸로 그친 것이 아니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렇게 자기의 백성 삼으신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레위기 19장 2절. 꼭 기억하시고 암송하시고 마음에 새기십시오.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에베소서 5장 8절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이 전과 이제가 선명하게 대조됩니다. 전에는 어둠이더니, 너희가 예수 믿기 전에는 어둠이었다. 그런데 이제는 예수 믿고 구원받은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다. 그러므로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게 된 것은요, 무엇에 대한 변화를 말하냐면 존재의 변화예요. 존재. 존재가 변한 거예요. 어둠의 자식이 빛의 자녀가 된 거예요. 멸망의 자식이 축복의 자녀가 된 거예요. 지옥의 백성이 천국 백성이 된 거예요. 존재가 변화된 거예요. 그러면 존재의 변화는 반드시 동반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뭡니까? 삶과 실천의 변화를 동반하게 돼 있어요. 전에는 어둠이었지만 이제는 빛이 되었으니 빛의 자녀답게 행하는 것은 마땅한 일이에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영어로 크리스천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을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번역해서 쓰죠. 그리고 한자 말로는 성도라고 번역해서 씁니다. 이때 성도라고 말했을 때 한자 말인데 성자는 거룩 성자고요. 도자가 무슨 도자입니까? 무리 도자입니다. 성도라는 말은 거룩한 무리들이라는 말이에요. 거룩한 무리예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거룩이라고 하는 것은 유교적 의미에서 옷매무시 단정히 하고 목소리 쫙 깔고 얘기하고 이런 것이 거룩이 아니고요. 성경이 말하는 거룩이란 구별됨을 의미합니다. 구별되었다는 뜻이에요. 다시 말하면 성도란 거룩하게 구별된 무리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이 세상 속에 살고 세상 사람들 속에 섞여 살더라도 세상 사람들처럼 살지 않고 그들과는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 마땅합니다.
신앙은, 믿음은 단순히 종교적인 의식을 행하거나 내적인 신념이나 관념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니까요. 신앙은 반드시 행동으로, 삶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신앙은 생활이 되고 신앙은 삶이 돼요. 그래서 제가 내내 강조하는 말씀처럼 신앙은 곧 뭐라고요? 삶이에요. 신앙으로 생활하고 신앙으로 생활하는 것, 신앙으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신앙생활이에요. 이것이 신앙은 삶이라는 말의 의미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은 절대로 취미생활이 아닙니다. 신앙생활은 절대로 여가 활동이 아닙니다. 시간 나면 가고 아니면 말고, 재밌으면 하고 아니면 말고, 이게 신앙생활이 아니에요. 여러분, 교회를 다니는 것이 신앙생활이 아니에요. 아무리 열심히 교회를 다니고 교회 안에서 이런저런 봉사를 많이 해도 일상의 삶을 믿음으로 살지 않으면, 자기 일상의 삶 가운데 하나님과 소통하고 교통하고 살지 않으면, 죄송합니다, 그 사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진정한 의미의 신앙생활이란 무엇일까요? 여러분, 신앙생활이라는 단어를 한번 봐보세요. 신앙생활이라는 이 단어는 신앙과 생활이라는 두 단어가 합성된 말이에요. 신앙생활이라는 말은 글자 그대로 신앙으로 생활하는 것, 즉 믿음으로 사는 것이라는 뜻이에요. 예수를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은 자기의 정욕과 욕심을 따라 살지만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삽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으로 삼은 갈라디아서 2장 20절이 그것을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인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자기 신앙을 고백한 내용이에요. 이렇게 말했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여러분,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를 구주로 믿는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아세요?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 못 박혀 죽으실 때 나도 그 십자가에서 내 정과 욕심을 같이 못 박았다는 얘기예요. 옛사람을 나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았다는 말이에요. 그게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를 믿는다라는 의미란 말이에요. 추상적으로 감상적으로 아이고 슬퍼, 아이고 고마워 이렇게 믿는 것이 아니고요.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믿는다라는 말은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힐 때 나도 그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는 사실을 고백하는 것이고 그렇게 말하는 것이에요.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다. 왜요? 죽었잖아요. 못 박혀 죽었잖아요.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옛사람은 죽었다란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지금 살고 있는 것은 뭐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래요. 내가 내 삶을 살아가지만 내 중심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께서 내 삶의 주인이 되고 내 삶의 주권자가 돼서 예수께서 안에 들어와셔서 내 삶을 살아내기 위해서 내가 지금 살고 있는 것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이어서 뭐라고 말했습니까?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 누구요? 그리스도 예수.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제발 부탁드립니다. 양다리 걸치지 마세요. 믿음 안에서 살든지 믿음 밖에서 살든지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하세요. 믿음으로 살든지 세상의 가치로 살든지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하세요. 거듭해서 강조하지만 신앙생활이란 종교적인 의식을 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생활은 말 그대로 신앙으로 생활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의 마지막 부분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은 과연 어떻게 사는 것을 말할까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주일은 물론이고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예수와 함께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예수와 함께 산다는 것은 예수와 함께 시간을 보내고 예수의 가르침을 따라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적지 않은 교인들이 자신의 믿음을 교회 안에서 목사나 교인들에 의해서 평가받으려고 하지만 우리의 믿음이 어떠한지는 우리의 사생활, 곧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만나고 접촉하는 사람들이 가장 잘 압니다. 내가 믿음으로 사는 사람인지 아닌지는 나의 가족, 나의 직장 동료, 나의 가장 가까운 친구에게 물어보아야 제대로 알 수 있다는 말이에요. 신앙생활의 현장은 교회가 아니라 우리의 일상적 삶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의 연륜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예수 믿은 지 몇 년 됐는지, 예수를 믿은 지 얼마가 되었느냐라고 하는 것은 교회를 다닌 횟수가 아닙니다. 주님과 동행하며 믿음으로 산 기간입니다. 그것이 신앙 연륜입니다. 교회는 오래 다녔지만 믿음으로 살지 않았다고 한다면 교회 생활은 익숙할지 몰라도 영적으로는 어린 아이와 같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산모가 10개월 동안 뱃속에 품었던 아기가 태어나면 부모는 물론이고 가족 모두가 축하하고 주변 사람들 다 기뻐합니다. 생명의 탄생은 참으로 축하하고 기뻐할 일이죠. 그런데 말이죠, 생명을 얻어서 태어난 그 아기가 하루가 가고 한 달이 가고 두 달이 가고 1년이 가고 2년이 가도 먹지를 않네요.
먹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라지 않죠. 여러분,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탄생의 기쁨은 사라지고 그 아이는 부모에게 말할 수 없는 고통이 될 것입니다. 영적으로도 똑같아요. 예수를 믿고 새 생명을 얻은 사람이 몇 년, 몇십 년이 지나도 믿음이 자라지 아니하고 항상 제자리인 성도가 있다고 한다면 바로 그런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런 사람은 예수를 믿었으니 구원은 받았어요. 영생을 얻었어요. 그런데 영적으로는 유치원생에 불과해요. 그래서 죄송합니다. 좋지 못한 용어입니다. 그런 사람들을 영생 유치원생이라고 말합니다. 영생을 얻은 영적인 유치원생. 예수님은 요한복음 15장에서 자신을 참 포도나무로 우리를 가지로 비유하면서 우리에게 포도나무에 잘 붙어 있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요? 그래야 자랄 수 있거든요. 그래야 자라서 열매를 맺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를 믿음으로써 성령에 속한 사람이 되었어요. 성령에 속한 사람이 성령을 따라서 영적으로 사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에요. 우리가 예수를 믿어서 새 생명, 곧 영생을 얻었으면 영적인 생활을 해야 되고 영적인 삶을 살아야 하는 거예요. 주님과 동행하는 것, 즉 주님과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주님과 함께 사는 것, 그것이 신앙생활이라니까요. 그렇게 주님과 함께 살면 또 필연적으로 동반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아세요? 주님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주님과 함께 살면요, 주님을 닮습니다. 주님과 동행하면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인격으로 변화된다라는 말이에요. 우리의 신앙의 목표는 뭐냐? 그리스도를 닮아서 그리스도의 인격을 이루는 것에 신앙생활의 목표를 두어야 됩니다. 여러분, 그런 점에서 신앙생활은 예수를 닮아가는 거예요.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찬송가 420장 2절 가사입니다.
우리가 주님과 사귀어 살면 늘 주님을 생각하고 말씀을 생각하고 주님 말씀대로 순종하려고 몸부림치고 기도하고 말씀 묵상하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라도 뭔가 더해주고 사랑을 베풀고 그들을 배려해주고 이런 삶을 살게 되면, 주님과 사귀어 살면 우리의 삶과 인격이 예수님을 닮게 돼서 주변 사람들이 우리를 야, 저 사람 참 훌륭한 사람이야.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살 수 있지? 우리를 달리 볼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일까 생각하게 되어서 간접적인 전도가 될 거예요. 여러분, 진짜로 믿음이 좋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교회에서 일 많이 하고 헌금 많이 하고 봉사 많이 하고, 예, 믿음 좋은 거 맞아요. 근데 그보다 진짜 더 믿음이 좋은 사람, 그 사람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 사람을 보면서 야, 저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이래. 저 사람 로고스교회 집사래. 그렇게 말하면서 그 사람의 삶 앞에, 인격 앞에 고개 숙이는 사람, 그 사람이 가장 믿음이 좋은 사람입니다. 전혀 다른 사람도 부부가 되어서 한 지붕 아래에서 한 이불을 덮고 한 솥밥을 먹고 살다 보면 생활 습관도 닮아간다고 하지요. 부부가 같이 살다 보면 기쁨도 같이 느끼죠. 슬픔도 같이 느끼죠. 고생도 같이 하죠. 그러니까 안면 근육이 똑같대요. 그래서 닮아 보인대요. 마찬가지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면 저절로 주님을 닮아갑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은 지가 꽤 오래되었는데도 주님을 닮은 모습이 없다면 그 사람의 신앙은 병들었거나 그 사람의 신앙에는 큰 문제가 있는 것이 틀림없습니다. 이제부터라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주님과 동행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올바른 신앙생활이기 때문입니다. 끝으로 한 말씀만 더 드리죠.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구원받은 이후의 삶은 믿음으로 살아야 되고 예수와 함께 예수 안에서 살아야 할 뿐만 아니고 한 가지 더, 예수를 위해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셔서 십자가의 피로 우리를 사셨습니다. 바로 그 예수의 대속의 죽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은혜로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따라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사는 것은 너무나 마땅하고도 당연한 일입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어 있고 무슨 일을 하고 있든지 예수를 위해서 살아야 한다는 것은, 우리의 삶이 예수를 위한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은 변할 수 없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목표입니다. 의사, 변호사, 사업가, 교수, 교사, 공무원, 회사원, 기술자, 예술가, 연예인, 운동선수. 우리가 어떤 직업을 가졌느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마땅히 주님을 위해서 살아야 합니다. 주님이 핏값으로 우리를 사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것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주인이 아니고 우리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6장 19절 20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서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서 죽는 삶, 곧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사는 것은 마땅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14장 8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라. 종교개혁 이후에 개신교 신앙의 가장 중요한 교리를 문답식으로 정리한 표준 문서 중에 하나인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제1문 첫 번째 질문은 이렇게 묻습니다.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이냐? 답은 이렇습니다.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다 라고 가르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를 믿는 믿음은 단순히 예수를 구세주로 믿겠다라는 결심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가 참된 구주요, 예수의 말씀이 참된 진리이기에 그 말씀을 따라 살겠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라는 말씀처럼 믿음은 반드시 삶으로 이어집니다. 기독교를 믿는다라는 것은 성경의 가르침을 진리로 받아들이고 그 진리대로 살아가겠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상의 가치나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삶의 기준과 목표로 삼고 자신의 것을 그것에 따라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는 참된 그리스도인들은 비록 세상 사람들 속에 섞여 살지만 절대로 그들의 삶의 방식을 따라 살지 않습니다. 성경이 말하고 가르치는 대로 삽니다. 예수를 믿는 신앙생활은 문화생활이 아닙니다. 여가생활이 아닙니다. 믿음은 나를 치장하는 액세서리가 아닙니다. 예수를 믿는 믿음은 한 사람의 모든 삶의 방향타요 기준으로 그 사람의 전인격과 관계합니다.
믿음의 궁극적 목표는 삶에 있습니다. 믿음의 종착역은 삶입니다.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사십시다. 예수 안에서 예수와 함께 사십시다. 그리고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당신의 생명을 십자가 위에서 버리신, 우리를 위해서 대신 희생하신 그 예수를 위해서 우리도 사십시다. 그것이 구원받은 이후 성도들이 살아가야 될 삶의 마땅한 모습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